반평생 묵묵히 농사를 지어온 이희필 씨. 덕분에 지역에서는 소문난 배 명인입니다.
이 깻목하고 쌀기하고 발효한 거예요.
와, 구수하네 냄새가.
예. 냄새 나죠?
네.
구수한 냄새 나죠? 천연비료는 어쨌거나 당도도 좋고 또 저장성도 좋고 깔도 좋고 모든 면에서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경험을 해봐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요즘이 배가 제일 맛있을 때라요. 요즘에 따서 저장을 해놔야 돼요. 좀 있으면 이제 바람도 들고 그래서 안 되고요.
이렇게 가장 맛이 좋을 때 수확해서 저장해두었다가 내년 설에 출하 예정인데요. 농장 한편에 마련된 저온 저장고입니다. 이곳에도 40년차 농부의 비법이 숨어 있었는데요.
새까맣게 보이죠? 보이죠?
아,
요것도 숯이에요, 여기. 요것도.
숯을 거기다 넣어요?
공기 청정기의 필터 그 역할을 좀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는 GAP를 받았기 때문에 모든 걸 청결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항상 손님들이 오고 외부에서도 저희 검역관이나 이런 분들이 가끔 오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문은 열어놓은 상태니까 어느 때 누가 오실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항상 똑같은 상태예요.
GAP 인증은 토양, 종자 등 농산물 생산부터 수확 후 관리까지 모든 위해 요소를 철저히 관리해야만 받을 수가 있는데요.
아니, 지금 농장에서도 이런 기계를, 청소 기계를 쓰시는 거예요?
그렇죠. 바닥에 만약에 썩은 물이 바닥에 많이 깔리면 그게 이제 곰팡이가 피고 끈적끈적거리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깨끗하게 유지해 주는 게 저장성에도 좋죠.
안전한 농산물 생산을 위해 수확 후에도 철저한 관리를 하는 겁니다.
내가 먹는다고 생각하고 내 자식이나 내 식구가 먹는다고 생각해서 농사를 지어서 내보내기 때문에 소비자들한테 호응도 좋고 또 그만큼 농사 짓는 사람도 책임감이 있습니다.